안녕하세요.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피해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요즘 발열체크기 많이들 설치하시죠? 꼼꼼히 따져보시고 구매하시나요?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국산 21년 신형 YK-THP2 발열체크 시연을 저희 차장님께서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열이 없을 경우 정상일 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열이 있을 경우 체크해 볼게요.
이렇게 화면에 붉게 경보음이 뜨면서
네, 저희 차장님께서 종이컵에 뜨거운 물을 담아서 테스트해 보았는데요. 화면 보시다시피 붉게 뜨면서 2차 측정을 하라고 멘트와 함께 경고음이 발생합니다. 국산 발열체크기 필요하신 분은 그 유명한 동래전자 1899-7246으로 전화주시면 무료 시연도 가능하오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